그냥 뒤로 가, 그냥 뒤로 가.
그래, 뒤로 가, 뒤로.
덤앤더머.
한 명은 서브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
야, 꼴찌를 면했네, 우리가.
야, 결국.
최종 기록 말씀드릴게요.
아, 이거.
제발 금메달이라도 하자.
제발 금메달 하나 따자, 정말.
김종국 씨, 김예림 씨 2분 5초.
오! 뭐라고요?
7위예요?
7위요?
아, 이 팀은요?
자, 이광수 씨, 존박 씨 팀은 1분 58초.
꼴등은 아니다. 꼴등은 아니야.
자, 5위는 하하 씨, 사유리 씨 팀 1분 36초. 4위는 지석진 씨, 박상면 씨 1분 35초. 그리고 이제 세 팀 남았는데, 자, 조정치 씨, 정인 씨 팀이 시간 50초 65. 개리 씨, 지호 씨 팀이 50초 76입니다.
모르지 아직.
자, 유재석 씨, 김광규 씨 팀이
진짜 빨랐던 것 같아.
말도 안 돼.
42초 25. 42초 25.
야, 이거. 아니, 웬만하면은 1등 했으면 자, 박수 쳐줄 텐데 저런 배 가지고 1등 했다는 게 우리가 기분이 나쁜 거야.
아, 너무 자존심 상해. 냉장고 박스 뜯어가지고 탄 거 아니에요, 지금?
일회용, 일회용.
냉장고 말도 안 돼, 어떻게.
아, 예림이 상처받았잖아요. 저한테.
아니에요.
아유, 막 가지고 계세요. 저 또 잊어버리잖아요. 그러잖아요. 어떤 놈이야! 가져간 거.
아, 제가 판사라서.
아니, 도둑질했으면 다 도둑놈이지. 형 동생이 어딨어?
도둑놈이라니?
아, 그래, 안 그래요?
아니, 재판장이
맞아요. 누가 가져갔는데?
난 아니야, 난 아니야.
아니, 모르는 거지, 그거는.
경이 쫓아내. 경이.
아, 이 형은 우리가.
경이 쫓아내요.
저 개인이에요?
저 잠실에서.
잠깐만요. 거기 왜 네 개예요? 잠깐만요. 아, 거기 왜 네 개예요?
잠시만요.
아니, 아니, 아까 시작할 때 훔치라고 하셨는데.
거기 왜 네 개예요?
그리고요, 오늘 골드바는 여러분들이 각자 잘 챙기셔야 됩니다. 중간에 잃어버리시거나 빼앗기시거나 그래도 책임져 드릴 수가 없으니까 없어지면 없어지는 거예요, 그냥.
아, 이 커플 진짜 웃기네. 야, 못 커플.
아니, 나
아니, 이거 진짜 웃기네.
아니,
아니, 이거 진짜 웃겨.
정말 저도 소름 끼쳤던 게 예림이 봉투를 화장실 쓰레기통에 버렸더라고요. 화장실 쓰레기통에 버렸더라고요. 정말 정말 저도 무서워서 말을 못했어요.
소매치기들 지갑은 쓰레기통에 버리고 돈만 빼가잖아.
정말 무시무시한.
아니, 합법적으로 한 건데 저 합법적으로 한 거예요.
뭐 시작할 때 그러기는 그랬잖아요.
네, 저 합법적으로 한 거예요.
그런 룰이 있었네.
네.
룰이 틀린 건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럼 뺏으면 되나 보지? 어? 예림아, 하고 있어봐.
뭐 하는 거야, 지금? 아니, 뭐 하는 거야?
뺏으면 되나 봐.
카메라 다 보고 있는데.
아니, 그래 되냐면서.
뭐 하는 거야, 지금?
자, 그러면 두 팀이 공동 우승입니다.
우승이에요?
공동 우승이고 그 다음에 두 팀만 뭐가 있는 거예요, 지금.
뭐가 있어요?
뭐가 있어요?
이 사기꾼이랑 뭘 하란 말이야?
자, 이제 1등 제외한 나머지 팀은 다 금 반납했어요.
뭐요?
반납이요? 이거 진짜 뭐? 이거 진짜 뭐? 아니,
진짜.
아니, 무거운 거 왜 들고 다니는 거야?
아, 이거.
아니, 목까지 쉬어가면서 내가 가져온 건데.
아니, 그래도 우리가 들어온 거라.
아, 정말.
이제 모든 레이스가 끝났습니다. 현재 가장 많은 금을 가진 팀은 월요 커플 팀하고요.